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음식 있어 행복한 캠핑. 안녕하세요, 준팔세끼입니다. 네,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이천에 있는 스테이 27이라는 곳이고요. 연예인 차은우 씨가 왔었던 캠핑장이라 조금 아는 사람들끼리 유명해진 캠핑장이죠. 제가 영상을 안 올린 지 한 6개월 정도가 됐어요. 개인적인 사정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상 컨셉을 바꿔서 다시 업로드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기존에는 캠핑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렸다면 이제부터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줄 수 있는 그런 영상들 위주로 이제 업로드를 할 예정이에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그러면 오늘은 어떤 영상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냐면 이마트 트레이더스 베스트 캠핑 음식 5입니다. 다들 아시죠? 이마트 트레이더스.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가면은 여러 가지 맛있는 음식들이 있는데 제가 먹어봤던 것 중에 가장 맛있었던 5가지 음식 여러분들한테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하시죠. 캠핑 가시면 빠질 수 없는 단골 메뉴가 있죠. 바로 고기입니다. 여러 고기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LA 갈비를 추천드립니다. 호주산 냉동 LA 갈비고요. 가격은 75,800원이에요. 가격대가 있어 비싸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2.3kg에 27개 정도 들어있고 그러면 한 개당 2,800원 정도 되니 쟁여두고 드시면 가성비가 좋은 편입니다. 다음은 밀푀유나베입니다. 밀키트 제품이고요. 가격은 24,980원이에요. 저는 10% 할인받았고요. 구성품은 속재료, 소스, 우동면이 들어있습니다. 성인 2명 정도가 먹을 수 있는 양이라 집에서 소분해 왔고요. 속재료를 냄비에 넣어주시고 한 번 먹을 때 물은 1.5리터 넣어야 해서 반 정도 넣어줍니다. 소스를 넣어주시고요. 이제 팔팔 끓여주시면 됩니다. 요즘에 마트 가보시면 밀키트 제품이 정말 잘 나와서 캠퍼들이 야외에서 먹을 때 정말 편합니다. 드실 때 팁 하나 드리면 참깨 드레싱에 찍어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이거 강추예요. 다음은 보승 모둠 순대입니다. 간식으로 먹기 딱 좋은 모둠 순대이고요. 가격은 11,480원이에요. 총 3가지 종류가 들어있고요. 찰순대, 백순대, 야채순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조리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순대를 삶는다. 이게 끝이에요. 정말 쉽죠?
대략 5에서 6분 정도 삶아주시고 확인하시면 익었을 거예요. 먹음직한 크기로 잘라주시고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저는 막장보다는 소금에 찍어 먹는 걸 좋아합니다. 훨씬 깔끔한 맛을 느낄 수 있어요. 텐트도 다 쳤고 이런 간식에 술이 빠질 수 없죠. 맥주도 같이 먹습니다.
순대보다 더 맛있어요.
다음은 구미 망고 젤리입니다. 망고맛 젤리이고요. 와이프가 알려줘서 처음 접하게 되었는데 젤리 끝판왕이에요. 제가 먹어본 젤리 중에 가장 맛있습니다. 가격은 12,980원이고요. 젤리가 1kg나 들어있어요. 두고두고 당 충전이 필요할 때 드시면 좋습니다. 망고의 달달한 과일향을 정말 잘 담아낸 것 같고요. 어른뿐만 아니라 아이들도 많이 좋아할 듯 합니다. 먹기 편하게 낱개 포장이 되어 있고요. 손에 끈적거리는 것도 묻지 않아서 좋아요. 식감은 너무 단단하지도 흐물거리지도 않는 쫀쫀한 식감입니다. 한번 드시면 계속 먹게 됩니다. 조심하세요. 다음은 강릉식 장칼국수입니다. 날씨가 추운 요즘 캠핑 나가서 드시기 딱 좋은 얼큰한 칼국수예요. 캠핑 가셔서 아침에 라면 많이 드시잖아요. 라면이 지겹다면 한번 드셔보세요. 4인 세트 구성이고요. 가격은 7,980원입니다. 구성품은 면, 스프, 계란고명 4개 세트이고요. 조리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종이컵으로 2컵 반 정도 물 넣고 3분 정도 팔팔 끓여주시면 완성됩니다. 드시기 전에 파를 썰어서 넣어주시면 더 감칠맛 나고요. 마지막에 김가루 뿌려 넣어주시면 더욱 맛있겠죠. 가게에서 파는 그 장칼국수 맛입니다. 제 개인적인 취향은 이런 붉은 칼국수를 더 좋아합니다. 그런데 시중에는 하얀색 칼국수가 많아서 캠핑장에서 먹기 힘들었거든요. 전날 캠핑에 취해서 술도 한잔 하시고 아침에 허기질 때 장칼국수 얼큰하게 드시면 해장도 되고 포만감도 있고 매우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트레이더스 캠핑음식 베스트 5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제가 추천해 드린 음식들 어떠셨나요? 캠핑장에서 꼭 드셔보세요. 참, 하나 더 추천해 드릴 게 있는데 장보고 나갈 때 항상 이걸 먹고 나갑니다. 상하목장 소프트 아이스크림인데요. 이 정도 퀄리티 아이스크림 2,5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가성비도 훌륭하고 정말 부들부들하고 맛있습니다.
개인마다 캠핑을 하는 이유가 다 있을 거예요. 저는 먹고 여유를 즐기는 것에 캠핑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잡생각들 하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식이 있어 행복한 캠핑 준팔세끼였습니다. 음식 있어 행복한 캠핑.